그 다음 투쟁 지침이 또 하나 있습니다. 유권자 운동 전국 조직화입니다. 이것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에 국민의당, 또 무슨 바른정당, 그 다음에 새누리당까지 이 정당과 국회와 정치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기 위해서는 유권자 운동이 전국적으로 각 선거구별로 조직화가 돼야 됩니다. 자유통일 유권자본부에서는 지금 홈페이지를 계속 개선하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적으로 참가해 주십시오. 자유본의 유권자 운동이 전국 단위로 십만 명만 조직화되면 우리는 정치를 근본적으로 혁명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큰 비전을 가지고 하나하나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기각시키면서 직무를 복귀시키고 그 이후에 진짜 보수, 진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후보를 대한민국 후보로 내세우면서 다음 대선에 승리하기 위한 유권자 운동의 전국 조직화를 반드시 이뤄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투쟁 지침입니다. 특검을 규탄해야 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황교안 대통령 국무총리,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께 분명한 우리 국민들의 뜻을 대변해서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박영수 특별검사를 내일부로 당장 해임하십시오! 박영수 특검을 해임하라! 해임하라! 박영수 특검은 소위 최순실 특검법에서 특검법이 규정한 수사 범위를 이미 넘었습니다. 제멋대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내 삼십 년, 대통령이 삼십 년 전에 삼성동 집 구매, 구매 자